두 번째 소주제입니다. 두 번째 소주제는 칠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이 그림에는 물고기가 여러 마리네요. <laughs> 다섯 마리가 넘어가네. 예, 예, 물고기 두 마리입니다. 예, 그림이 좀 안 맞네요. 아무튼 이 사건은 얼핏 보면은 이 마태복음 십사 장, 오늘 읽은 건 십오 장이거든요. 이 사건은 얼핏 보면은 마태복음 십사 장의 오병이어의 기적과 거의 동일한 기적처럼 보일 정도로 매우 유사합니다. 그냥 다른 거는 물고기가 다섯 마리냐 일곱 마리냐 그 차이뿐이에요. 그죠? 아, 물고기가 아니라 빵, 죄송합니다. 떡이 일곱 개냐 어, 다섯 개냐 그 차이뿐입니다. 그래서 외관상 비슷해 보이는 기적이다 정도로 대충 읽고 넘어가기보다는 이 두 기적의 사실관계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 포인터, 이거 보시면은 포인터가 안 집어지네요. 안 되는구나. 이 티비에는, 티비에는 안 되나 보다. 이 벽은 이렇게 되는데 안 돼, 아쉽네요. 제가 손으로 해드릴게요. 요, 요 오병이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칠병이어 떡 일곱 개, 물고기 두 마리, 마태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그죠? 딱 이 십사 장하고 십오 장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물고, 그러니까 떡 개수만 다릅니다. 근데 이 두, 두 사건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예수님의 마음을 보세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겼다고 나옵니다. 사람들을 보고. 그죠? 십오 장에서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공통되는 마음이에요. 예수님이. 그 다음에 준비된 음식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다였고, 요 사건에서는 떡 일곱 개, 물고기 두 마리. 떡이 딱 두 개 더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무리가 예수님과 함께한 일정은 이 오병이어에서는 그냥 오후에 만나서 저녁에 이 식사 먹고 파해져요. 하루 만에 끝나는 모임이에요. 이 칠병이어 사건은 광야에서 삼 일이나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 그래서 나이, 나이 차이가, 아니, 그 일정상 차이가 있고, 무리의 인원수도 오병이어의 사건에서는 성인 남성 기준으로 어, 오천 명, 그죠? 그 다음에 칠병이어는 사천 명. 이 얘기는 뭐냐면은 여자아이와 어린아이, 그 다음에 외국인까지 감안하면은 여기는 만 명에서 만 오천 명이 넘어가는 사람들. 이때는, 그때는 카운팅을 안 했으니까. 이때는, 어, 만 팔천 명에서 만 이천 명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앞에 있는 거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에요.
식사 시간은 오병이어는 저녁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칠병이어는 식사 시간이 점심인지 저녁인지 분명하진 않아요. 그리고 장소는 오병이어 사건은 빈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들이지만 그래도 유대인이 사는 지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그리고 이 빈들 근처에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제자들이 뭐라고 했냐면은 무리를 보내어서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그래서 마을하고 가까워서 그때 그냥 그렇게 사람들한테 식사를 하라고 마을로 가라고 하면은 마을에 가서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었어요. 자기들끼리. 그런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었고, 이 칠병이어는 되게 독특한 게, 주연 형제 잘 보세요. 이 사건은 빈들이 아니라 광야에서 있었습니다. 광야는 사막 비슷한 곳입니다. 예. 그런데 여기는 또 어디였냐면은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이 아니고 외국인들, 아까 가나안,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서는 근처에 마을과 상당히 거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마을로 가서 음식을 사라고 할 수도 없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오병이어 사건보다 이 칠병이어는 더 환경이 안 좋은 환경이었어요. 주변에 마을도 없고 음식도 아예 구할 수가 없는 그런 허허벌판. 예. 더 큰 기적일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은 우리가, 그래서 제자들 반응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마을에 가라고 했는데 칠병이어 사건에서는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까. 그러니까 그래도 여기 오병이어 사건 때는 그래도 음식을 구할 수 있는 비빌 언덕이 좀 있었는데 이 칠병이어 사건에서는 아예 음식조차 구할 수 없는 그런 불, 불가능한 환경이었다는 거예요. 더 안 좋은 환경이었어요. 그리고 삼 일이나 같이 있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오병이어에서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셨냐면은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너희는 제자들을 말합니다. 열두 제자들한테 너희가 직접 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칠병이어에서는 그런 제자들한테 그런 요구를 안 하시고 그냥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무리에게, 그러니까 그 만, 만 명 넘는 사람들한테 명해서, 사람들한테 직접 명해서 땅에 앉게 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행위는 비슷해요. 여기서는 오병이어 사건에서는 하늘을 우러러서 음식에다가 축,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눠줬고, 여기도, 여기는 이제 하늘을 우러러라는 말은 없는데 어찌됐건 축사했다는 말, 기도했다는 말은 똑같죠? 축사하셔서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셔서 제자들이 이제 나눠줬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 사건을 이 사건이 마무리되고 마지막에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봤더니 오병이어는 열두 바구니가 남았고 칠병이어는 칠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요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 이게 왜 은혜가 되냐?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게, 오병이어하고 칠병이어하고 제가 아까 환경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여기는 음식을 아예 구하기 불가능한 곳이라고 했잖아요. 삼 일 동안 같이 있어. 근데 독특하게도 오병이어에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바구니가 작아요. 작은 바구니 열두 개에 이 물고기랑 떡들이 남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거는 광주리는 바구니 두 개보다 더 커요. 이만한 광주리거든요. 이 일곱 광주리에 이 떡하고 물고기가 남았다는 거는 더 많이 남아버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 뭐냐면은 이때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이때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지만 더 척박하고 제한된 환경에서 더 넘치게 남겨버렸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이십니다. 그 환경에 구애를 받지 않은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저는 사실은 오병이어하고 칠병이어 이 설교 준비하면서 이 두 사건을 비교하면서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이 하나님의 광대하신 능력 때문에. 아멘? 네. 그래서 두 기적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은혜가 되는 부분은 이 사건 모두 예수님께서 많이 모여있는 사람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 마음에서 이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요걸 보면서 많은 불신자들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 지옥에 던져진다고 하는데 이 지옥을 보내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라는 비판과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오병이어와 이 칠병이어의 사건을 우리가 같이 비교했는데 이 공통적으로 확인되는 부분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봤을 때, 무리를 봤을 때 분명히 그 사랑 때문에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은 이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히 이 영적인 필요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배고플 때 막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든 먹이세요. <laughs> 과거를 돌아보세요. 예. 그래서 배고플 때 먹을 것을 제공해 주시는 이 물질적인 필요까지 채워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이 지옥에 던져진다는 이 기독교 진리는 사실상 인간 자신이 초래한 영원한 형벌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 주연 형제를 너무, 그러니까 너무 사랑하셔서 가지고 우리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모든 피조물, 뭐 개, 돼지, 소, 식물, 이 모든 피조물 가운데 다른 피조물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고유한 특성 하나를 인간에게만 넣어주셨습니다.
다른 피조물에서 볼 수 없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아멘? 네. 그, 즉, 다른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형상이 없어요. 근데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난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지? 하나님의 형상이 뭐란 말이야? 응? 그래서 이와 같이 추상적인 표현인 하나님의 형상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특성으로, 다시 말해서 다른 피조물들과는 분명하게 구분되는 구체적인 특성 하나로 인간에게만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에게서 구체적으로 발현되는 그 특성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어보세요. 예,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에게서 구체적으로 발현되는 특성은 자유의지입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다른 개, 돼지는 자유의지가 없어요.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 중에 한 특성인 자유의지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다른 피조물들은 자유의지가 없고 자신의 본능에 따라서 살아갈 뿐입니다. 그런데 첫 아담에게 있었던 이 자유의지는 독특하게 뭐 자유의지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종하려는 의지하고 불순종하려는 의지가 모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달라요. 그런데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이 순종하는 자유의지가 발동을 해야 되는데 순간 마귀 사탄한테 넘어가가지고 이 불순종하는 의지가, 이 자유의지가 발현돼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잘못이 아닌 거죠. 이해하셨죠? 예. 그래서 그로 인해서 아담이 자유, 자신이 갖고 있는 자유의지를 이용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 이 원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원죄의 결과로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이 저주를 받게 되었는데 개, 돼지도 아담 때문에 저주를 받은 거죠. 예. 그러니까 아담은 원죄로 인해서 이제 육체적으로 사망하게 되었고 그와 함께 그의 마음까지 타락하고 부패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죄로 인한 아담의 타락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 우리가 본래 가지고 있던 이 자유의지마저도 썩어버리게 된 거예요. 부패하게 된 겁니다. 지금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다고 해도 그 자유의지는 부패하고 썩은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아담 이후의 모든 인류는 우리를 포함해서 최초의 창조 시점에 있었던 자유의지를 사실상 상실했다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스스로 무엇인가 결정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의지가 창조 때의 자유의지가 아니고 이 원죄로 인해 타락하고 부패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 이후에 모든 인간들은 무엇인가 겉보기에는 스스로 결정은 하는데 그 결정들이 모두 이 죄성에 근거하시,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죄를 짓는 의지를 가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입니다. 겉보기에는 무엇인가 스스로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의지적으로 우리 모든 인간은 죄를 짓는 삶을 사는 것뿐입니다. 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라고 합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한다는 것은 삶을 살아갈 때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그래도 여쭤보라는 거죠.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개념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무조건 다 하지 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근데 그렇다면 그래도 하나님께 먼저 여쭤보라는 거죠. 예, 그렇다면 자기 자신을 부인한다는 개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어떤 생각이나 행동이나 어떤 말을 할 때 과연 그것들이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반대되는 생각이나 행동이나 말인지 여부를 끊임없이 스스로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아, 이 말이 성경적으로 해도 되는 말인가? 이렇게 한번 물어보라는 거죠. 마음속으로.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가진 죄성 때문에 나도 모르게 상대방, 나도 모르게 상대방을 미워하거나 간음하거나 이런 같은 죄된 생각이 이렇게 우리 마음 안에 확 올라올 수가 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그러한 죄된 생각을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을 차단하는 것이 자기 부인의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우리가 인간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악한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걸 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게 우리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게 자기 부인이라는 겁니다. 아멘? 예. 그리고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할 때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감정이나 일차적으로 드는 생각에 따라서 말이나 행동하는 것을 우리가 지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도 노력해야 돼요. 예. 저도 잘 안 되는데 노력해야 돼요. 이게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감정이나 일차적으로 드는 생각은 보통 우리의 이 죄성, 죄성에 기반한 것이 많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감정이나 일차적으로 드는 생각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았을 때 괜찮은지를 스스로 점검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말이나 행동으로 반응하는 속도가 예전보다 상대적으로 느려 보일 수 있어요. 느려 보일지라도 우리는 특정 말이나 행동을 했을 때, 아, 성경 말씀에 위반한다는 것이 인지되면은 가급적 침묵하고 행동을 멈춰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그리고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 최대한 성경 말씀에 맞춰서 하려고 하는 노력을 이렇게 견지하는 삶이 바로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아멘?
유-, 주연이가 비웃네요. 아빠는 이렇게 못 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하여튼 생각이나 말이나 <laughs> 행동을 최대한 성경 말씀에 맞춰 살려고 노력을 견지하는 삶. 하루아침에 안 되니까 이렇게 저도 매일 노력하는 거죠. 이게 바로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물론 이게 말이 쉽지 그렇게 삶을 살아나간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막 혈기 부리고 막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는데 그런 말을 들으면은 먼저 삐지죠. <laughs> 참고 참고 인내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예, 어려워요, 진짜. 정작 이 설교를 듣고 집에 가자마자 오늘 오후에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화의 과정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이 제대로 사라지지 않더라도 우리는 더 나아질 거라고, 예, 더 성화될 것을 믿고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이 십자가에 사는 삶을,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이 노력을, 예, 노력을 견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들은 결국 하나님의 섭리와 자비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구원만 베푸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 물질적인 필요까지 채우시는 분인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이 물질적인 필요까지 섬세하게 채워주시는 이 하나님의 속성을 깨닫게 되면 성도가 이 성화되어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도 때에 맞춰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시라는 것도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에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단지 구원만 베푸시는 분이 아니라 성화의 과정에서 삶의 작은 필요까지 채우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하겠습니다. 아멘.